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어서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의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아멘. 오늘 마가가 한 사건을 기록하는데 이 기록을 무척이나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읽지 못했지만 이십 절까지 한 사건을 기록합니다. 마가는 그 모든 표현들이 짧잖아요. 뭐 즉시라는 말도 좋아했고 곧이라는 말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표현이 로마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아주 짤막짤막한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의외로 오 장에 보면 한 사건을 길게 묘사합니다. 왜냐하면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의 힘이, 예수 그리스도의 힘이 어떻게 강하게 드러나는지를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오 장의 다른 부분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른 장에 나오는 어떤 사건을 묘사할 때도 보면 이런 기적 같은 사실을 묘사할 때만큼은 제법 자세하게 묘사를 합니다.
오늘 이 사건은 바로 폭풍우를 지나서 그 건너편 이방 땅 거라사인의 땅에 와서 일어난 일입니다. 오자마자 거대한 사건이 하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바로 귀신 들린 사람. 그 사람이 와서 예수님 앞에 먼저 찾아와서 엎드리고, 그리고는 그 정신으로 말하는 것이 아닌 또 다른 말, 또 다른 음성으로 예수님과 대화를 합니다. 요즘 같으면 아마도 이런 현상을 봤을 때 이렇게 얘기할 줄 모릅니다. 아, 저건 정신분열이나 다중인격의 어떤 정신적인 결함이다 라고 그렇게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것은 모든 정신병이 다 귀신 들려서 생겼다는 말은 아닙니다. 어떤 경우는 너무 충격이 크고 오랫동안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 약한 정신이 삐뚤어질 수 있는 혹은 어긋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귀신에 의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도 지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있었고, 우리가 마가복음을 보면 그 앞에서도 귀신 들린 사람들을 많이 고쳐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 이야기가 자세하게 나오지 않다가 대표적으로 오 장에 보면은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를 마가는 의도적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귀신 들린 얘기를 한번 해보자. 예수님의 권능이 어디까지 미치는지를 한번 들어보자 라고 하면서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이야기를 자세하게 묘사합니다. 우리는 권세나 힘을 생각하면 눈에 보이는 우리 이 땅, 혹은 이 땅에 있는 어떤 자연, 혹은 우리가 흔히 경험할 수 있는 병, 뭐 이런 것들 위에 역사하는 힘, 오, 대단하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연을 다스리시는 예수님 보면 와, 대단하다. 또는 병을 낫게 해주시는 예수님의 권능을 보면 대단하다, 크다. 그렇지만 어디까지는 미치지 못하냐면 초월적인 세상까지 그분의 권세가 미칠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초월적인 존재로 등장하고 있는 귀신들이 있습니다. 제가 초월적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의 이 물질 세계를 떠나 있는 세계라는 뜻이지 귀신들이 무슨 고상한 초월적인 존재라는 의미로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에 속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물질을 가지고 있고 신체를 가지고 있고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초월적인 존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근데 이 존재들은 빠삭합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그에게 복종하는 것이 예수 믿는 우리들과는 다릅니다. 그들은 타락한 다음 구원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타락한 다음 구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는 그런 구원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느냐? 이것은 오늘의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다루지는 않고 또 다루기도 까다로운 그런 부분들입니다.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것은 아, 이들은 이미 타락한 가운데 하나님을 반역했던 존재들이고 이 반역했던 존재들이 제일 즐거워하는 것은 인간을 타락시키는 것이다. 그리고 인간을 자기들의 노예로 삼아서 자기들의 세계로 끌고 가는 것이다. 오늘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한 사람이 나와 있는 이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큰 귀신들이 들렸는지는 우리는 그 이유, 원인도 모릅니다. 다만 이 사람의 현상만 나타나 있을 뿐입니다. 이 귀신들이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고 와서 절하면서 우리를 제발 이 땅에서 나가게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걸 쭉 읽으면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어, 이 땅에 나가는 것. 그러면 다른 땅에 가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아니, 이 땅에서 나가면 다른 땅 가면 되고 저 땅이 없으면 또 다른 땅에 가면 되는데 왜 이들이 이렇게 두려워 벌벌 떠냐? 누가복음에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하면 무저갱에 자기들을 넣지 말아달라고 애걸복걸하고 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애걸복걸은 제 표현입니다. 간청했다고, 간절히 부탁했다고 나옵니다. 무저갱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요한계시록에 보면 잠깐 나옵니다. 거기 사탄이 한 천년 동안 갇혀있는. 그래서 이 무저갱이라고 하는 것은 빠져나올 수 없는, 한번 닫으면 하나님의 어떤 열쇠로, 뭐 우리가 갖는 열쇠하고는 다른 종류겠지만 어떤 열쇠로 닫아버리면 나올 수 없는 갇혀있는 깊은 어떤 감옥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 천년 동안 갇혀있다가 천년 후에 풀어주면 그 사탄이 풀려나오는 미래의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천년왕국 때 일어나는 사건을 요한계시록에 묘사합니다. 우리는 거기서 무저갱을 한번 봅니다. 제 생각입니다. 아마 무저갱은 지옥하고는 좀 다른 어떤 또, 또 다른 종류일 것이다.
거기는 어떤 이 영적인 존재들이 갇히는 감옥 같은 곳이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 감옥 같은 곳에 갇혀있는 자기들의 동료나 또는 뭐 잘은 모르겠지만 그와 관련된 어떤 귀신들, 타락한 천사들이 있는 걸 알고 그 괴로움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갇혀있는 것을 대단히 두려워해서 간청을 했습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어떤 존재들이 갇혀있고 어떤 존재들이 풀림 받아서 이 땅에서 활동하고 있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오늘 주님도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에 묻습니다. 네 이름이 뭐냐? 주님이 이름을 몰라서 물으시지 않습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주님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그렇게 묻지 않습니다. 이 귀신들의 이름을 왜 모르겠습니까? 이것은 주님의 권세를 의미합니다. 내가 어린아이에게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 어른이기 때문에 먼저 묻습니다. 주님의 권세는 귀신들에게 이름을 물을 수도 있고 귀신들은 그 이름을 답하지 않으면 안 되는 권세입니다. 인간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이름 말 안 할 수 있습니다. 권사님이 어디 가시다가 누군가가 모르는 사람이 와서 이름 뭐예요? 모르는 사람이고요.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내가 왜 이름 얘기해야 돼요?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권세를 내가 따를 수가 없으니까. 그렇지만 정말 권사님이 존경하고 권사님이 잘 아는 어떤 분이, 아, 이분은 정말 내가 잘 모르긴 하지만 다 사람들이 인정하고 알아주는 분이다. 그런데 그분이 가까이 와서 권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으면 권사님이 아, 제 성함은 여차여차 이런, 이런 이름입니다. 라고 대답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권세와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 이름을 가진 귀신들이 예수님이 네 이름이 뭐냐? 묻자 서슴없이, 아니 이들은 두, 이 주저할 이유도 없고 그 권세 앞에 그대로 대답해버릴 수밖에 없, 없는 그러한 입장으로서 군대인이다 라고 딱 대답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그 당시에 군인들이 읽었을 때는 와, 이거 대단한 것이다. 이건 백부장이나 천부장이, 천부장이 백부장이 와서 너 이름이 뭐냐 물으면 백부장이 저는 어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 누구누구입니다라고 대답하는 것처럼, 백부장이 어떤 군인에게 너 어디에 소속이냐라고 물으면 저는 어디 어디 소속 군인 누구누구입니다라고 대답하는 것처럼 이 세계는 명확하게 나눠져 있는 권위와 명령체계가 분명한 것을 로마 사람들은 인식하고 살아갑니다. 왜? 노예제도도 있었고 평민도 있었고 귀족도 있었고 더 높은 귀족도 있었고 왕도 황제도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 계급사회에 대한 명확한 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장면을 그들이 읽는 순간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도대체 이분의 권위가 뭐길래 이 초월적인 존재들이 바로 자신의 이름을 대답할 수밖에 없느냐. 이게 무슨 권세냐. 그리고 이제 계속 읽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귀신들이 간청을 합니다. 우리를 여기서 떠나지 말게 하시고 무저갱에 넣어, 넣지 마십시오. 오늘 여기서 무저갱이란 말은 마가복음에 빠져있지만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그 메시지를 더 같이 집어넣어서 얘기한다면 이분이 누구길래 이들이 간청하고 이렇게 간절히 부탁을 해야만 하는 존재냐. 그래서 또 읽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이 귀신들이 말하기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해달라고. 무저갱에 넣는 대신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좀 해주면 안 됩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여기에 허락하셨습니다. 왜 허락하셨느냐? 주님이 오신 목적은 아직 귀신들을 그리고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신 것은 그 귀신을 쫓아서 무저갱에 집어넣으려고 오신 것은 아닙니다. 쫓아내 주셨기는 했지만 그들을 무저갱에 가둬두신 것은 아닙니다. 아직은 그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이 젊은 청년을, 이 사나이를 고쳐주셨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뭘 봐야 되느냐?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십구 절에도 보면 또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귀신 들렸던 자가 예수님을 따르자고 함께 있기를 간구했더니 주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귀신에게는 허락해 주셨던 것을 이 남자에게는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권세와 권위와 그 능력과 그분의 행하시는 일과 그분의 주도권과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는 이 모든 이야기의 초점이 어디에 있느냐? 들어봐라. 이분이 누구냐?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세계에까지 그분의 권위를 미치고 있으며 그분의 힘이 어느 정도냐? 그분은 인간 세계에서 인간들로 하여금 그분이 의도하던 자는 자기가 뽑지만, 그러나 또 그 사람이 주님의 의도에 따라서 같이 있으면 안 되는 사람, 나빠서가 아닙니다. 그분이 혹은 자격 미달이어서도 아닙니다. 이 사람의 특별한 목적이 또한 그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너는 그 지역에서 네가 할 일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일도 있고, 그러나 귀신이 부탁했다고 해서 귀신들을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은 또한 그것을 허락해 주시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을 보면은 그분이 의도한 대로 그분의 어떤 시간과 그분의 방법과 그분의 뜻과 그분의 의도대로 이 모든 세계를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오 장에서 살짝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분이 누구시냐? 마치 내가 처음 읽는 마음으로 이 사건을 읽는다면 어떤 마음으로 읽겠느냐? 예수 믿으면서 제일 놓치기 쉬운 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놓치기 쉽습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 같죠? 예수님을, 제가 말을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제일 놓치기 쉬운 게 뭐냐? 예수님 놓치고 살기 쉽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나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믿는 사람이에요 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제일 잃고 사는 것 혹은 잊고 사는 것이 있다면 예수님이에요. 여러분이, 제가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와, 예수님은 누구실까? 호기심과 흥미로움과 가슴 뛰는 마음과 이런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만약 내가 이렇게 갇혀 있는데 이분께서 나에게 오셔서 나의 갇힌 것을 풀어주시는 분이라면 얼마나 행복할까? 아, 이분은 이런 분이구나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 가운데서 어떤 분인가? 이 사건과 연결해서 나는 이렇게 귀신 들려서 매여 있는 자는 아니라 할지라도 이런 정신이 없는, 그래서 이런 상황까지 간 사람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때때로 귀신의 영향을 받아서 악한 말하고 나쁜 생각하고 거친 태도를 가지고 살고, 분명히 말하지 않았습니까? 야고보서 삼 장에 모든 저주하는 말이나 악한 말은 지옥에서부터 온 것이다. 지옥에서부터 온 것은 무엇입니까? 귀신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악한 영역에 속한 것이라는 뜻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도 귀신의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만 귀신들도 우리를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끌고 가려고 많은 유혹과 위협과 두려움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영적인 세계는 그런 세계입니다. 지금도 이 땅은 여전히 귀신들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귀신들의 힘보다 더 큰 힘, 집단적으로 몰려있는 이 귀신들과는 아무런 비교급이 되지 못하는 더 큰 권세. 자, 이 비교급이라는 것은 비교될 만한 존재들끼리 하는 거지만 우리가 굳이 표현하자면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은 비교될 수 없지만 더 크고 더 위대하고 더 아름답고 더 찬란하기 때문에 이런 것과는 비교될 수 없습니다. 그분이 내 주님이시다. 아니, 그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에서 그분 때문에 이러한 악한 세상, 악한 영향력, 내 안에 있는 악, 이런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은 누구에게 있느냐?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말씀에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허락하시기도 하고 허락하시지도 않기도 하고 직접 다스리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놔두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기다리게 만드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갑자기 개입하시기도 하고 어떤 것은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과정 속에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그 과정 속에서 오늘도 다시 한번 생생하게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만나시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 초월적인 존재들이 여전히 이 땅에서도 활동하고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보이지 않지만 강력하고 나라를 움직이려고 하고 민족을 움직이려고 하고 사회나 가정이나 개인이나 조직이나 시스템이나 정신세계를 움직이려고 하는 거대한 세력들이 여전히 자기들의 영역을 넓히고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주님 앞에서 고백하며 인정합니다. 하지만 주여, 우리가 믿고 있는 분명한 것은 이들은 결코 주님의 권위를 넘어설 수 없으며 피조물에 불과하며 아무것도 아닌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왕이실 뿐만이 아니라 창조주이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허락하시기도 하고 허락하시지 않기도 하고 어떤 것은 직접 다스리시며 어떤 일들은 주님께서 직접 앞장서서 인도하시고 어떤 것은 놔두시기도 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권위와 능력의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런 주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그런 주님을 배워가기 원합니다. 그런 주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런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고백하며 찬양하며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고백의 귀한 경험이 오늘도 충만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창조주, 다스리시는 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주, 우리를 이끄시는 스승, 우리의 목자, 우리의 형님, 우리의 모든 맏아들, 가족의 맏아들 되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얼마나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는 것인지를 알고 그런 주님의 세계로 들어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해와 주임재히즈교회 위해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